안녕하세요. 이번 세례를 받게 된 김민성입니다. 제가 교회를 나온 지 몇 개월 안 됐는데요. 이번 연도 5월달부터 나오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짧죠. 제가 <laughs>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 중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홍콩으로 오게 되면서 주변 친구들이 요 엘림교회를 되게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관심이 없었다가 요번 작년에 한 친구를 만나서 그 친구가 그 하느님의 존재를 저한테 조금씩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게 처음부터 엄청 많이 알려준 게 아니라 그냥 그 친구가 스스로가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하면서 모범적인 행동을 했고, 그걸 보면서 아, 본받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면 하느님이 어떤 분인가 궁금하게 되고, 근데 아직은 접해보지 않았던 세계로서 너무나 궁금한 것도 많고 아직은 이해가 안 되는 게 좀 있었어요. 근데 하나씩 물어보면서 어떤 부분이 이해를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은 믿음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걸 깨닫게 되면서 한번 그래도 가보자 마음을 먹게 됐어요. 5월 달에. 그래서 딱 가봤는데 가본 이후로부터 기도를 드리니까 말이 안 됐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자면 홍콩 과기대에서는 2년 동안 홀을 보장을 해줘요. 2년 동안 그 기숙사를 보장을 해주는데 제가 떨어졌었거든요. 3학년이 되고 <laughs> 떨어졌었는데 이때까지 걸린 그 2년 동안 보장이 됐던 홀들도 막 그렇게 좋지도 않았었고, 딱 떨어졌다 붙었는데도 그때도 안 좋았었는데 딱 오자마자 제일 좋은 홀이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말이 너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졸업학년이고 될 가능성도 너무 적고, 근데 그 와중에 너무나 좋은 홀이 됐었고, 근데 그뿐만 아니라 그걸 시작으로 뭔가 너무 드러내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 보였어요. 내게 오라 하는 것 같아 보였고, 그래서 이 기회를 잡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5월부터 꾸준히 다니게 됐어요. 꾸준히 다녔다가 이제 한국에 가서도 제주 성안교회라고 거기 통해서 새가족부에 들어갔는데 거기 분들이 너무나 저를 너무 welcoming 해주면서 교회는 이런 곳이다, 공동체다, 너를 이끌어주겠다, 이게 너무 보였어가지고 와서 무조건 기회가 된다면 세례를 받아야 되겠다 싶었는데 딱 공교롭게도 요번에 이제 하반기 때 세례 교육을 시작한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 저건 진짜 잡아야 되겠다 하고서 바로 교육을 받게 됐고, 여기 목사님 통해서 6주간 너무나 좋은 교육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진짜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앞으로 노력해야 될 부분이 너무나 많겠지만 앞으로 더 배우는 자세로, 더 낮은 자세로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